안녕하십니까. 5월 21일 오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이 서울중앙지법 형사 25부 지귀연 부장판사를 잡으려고 하다가 이재명의 룸사롱 출입 논란을 자초했습니다. 지귀연 잡으려다가 이재명 잡게 생겼습니다. 민주당이 윤석열 전 대통령의 구속을 취소했고 서해 피살 공무원 사건과 관련해서 전 국정원장인 박지원 의원, 서훈 전 국가안보실장, 그리고 서욱 전 국방부 장관 등의 재판을 담당하고 있는 지귀연 부장판사를 깎아내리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허접한 사진 한 장을 제시하면서 룸사롱에서 접대를 받았다고 주장하고 있죠. 다른 증인이나 증언도 없습니다. 룸사롱인지 어디인지 모르겠지만 남자 3명이 앉아서 기념 촬영하듯이 찍은 사진 한 장을 가지고 룸사롱에서 접대를 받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성이 나오는 고급 술집에서 접대를 받았다, 이런 프레임을 씌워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든지 지귀연 판사를 물러나게 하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 글쎄요, 뜻대로 될까요? 그런데 지판사를 때리다가 이재명 룸사롱 사건이 터져나왔습니다. 이재명이 성남시장 시절 룸사롱에 다녀갔다는 법정 증언이 있었고 국민의힘이 이 부분을 쟁점화시키고 나선 것입니다. 국민의힘 국민사이렌센터장인 이상휘 의원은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서 이재명이 과거 성남시장 재직 당시 불법 유흥주점 형태로 운영되고 있는 술집을 방문했다 의혹을 제기하면서 즉각적인 해명을 요구했습니다. 술집 이름은 시로코이고 불법 유흥주점 형태로 운영되고 있었고 아가씨도 나오는 집이라고 했습니다. 이상휘 의원의 주장에 따르면 지난 2024년 8월 20일 대장동 배임 및 성남FC 뇌물 혐의 42차 공판에서 시로코라는 술집에서 종업원으로 일했다는 사람이 증인으로 출석했는데 신문 과정에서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시로코에 방문한 적이 있다는 증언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또 시로코라는 곳은 내부에 룸이 있고 양주 맥주를 판매하고 손님이 아가씨를 원하면 불러서 접대하는 불법 유흥주점의 형태로 운영되고 있었다는 점도 확인됐습니다. 실제 접대부를 고용한 사실이 발각돼서 한 달간 영업정지를 당한 적도 있다고 종업원이 법정에서 밝혔습니다. 이상휘 의원은 시로코에는 정진상, 김용, 김만배 등 대장동 일당이 수차례 방문했고 이들은 식사를 한 것이 아니라 룸에서 술을 마셨다는 점이 증언을 통해 드러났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당시 증인은 이재명이 저녁 때쯤 몇 사람과 함께 온 적이 있다고 법정에서 증언을 했습니다. 이상휘 의원은 이 후보의 답변을 전 국민이 기다리고 있다. 하루빨리 응답하기 바란다라면서 해명을 촉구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무슨 일이 생기면 항상 왜곡이다, 조작이다, 처벌받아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해왔는데 이번에는 어떤 답변을 내놓을지 궁금합니다. 법정 증언을 무시하고 이번에도 조작이다, 왜곡이다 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재명의 룸사롱 의혹은 법정 증언까지 있으니까 민주당이 어설픈 사진 한 장으로 지귀연 부장판사에게 제기하는 의혹과는 수준이 다른 내용입니다. 술집에서 접대받고 기억이 안 난다고 하고 넘기려 하면 안 됩니다. 법정에서 증언이니까 정치 공세라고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갔으면 뭐하러 갔을까요?
이재명의 시로코 방문, 과연 단순한 술자리였을까요? 이재명 후보는 지난 19일 유세를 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판검사하면서 배 두드리고 큰소리치고 룸사롱 접대받으며 살려고 했는데 인생을 바꿨다. 이런 말도 했는데 그 말과 시로코가 묘하게 지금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시로코에는 정진상, 김용, 김만배 등 이재명의 측근과 대장동 일당들이 수차례 방문했다고 하는 아지트 비슷한 그런 장소였다고 하니까 혹시 이들과 함께 방문했는 것은 아닌지에 대해서도 밝혀야 될 것입니다. 이재명의 거의 모든 재판을 참관한 후 방송을 하는 유튜버 백광현 씨 있죠. 백광현 씨가 이재명 패밀리의 밤 이야기라는 제목의 영상을 올렸는데, 영상에 따르면 정진상, 김용 등 이재명 패밀리들은 불법적인 접대가 일상화되다시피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정진상과 김용 등은 체리니네라고 불리는 강남의 고급 룸사롱 단골이었고, 비용은 대장동 민간업자 정영학 등이 지불했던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들이 따로 가서 술을 마시고 나면 마담은 정영학이나 남욱 등에게 청구서를 보내는 그런 형식이었습니다. 카톡으로 보낸 청구서입니다. 오늘 술 드시고 막 2차까지 마무리했어요. 땡땡땡 기자님, 성남의 정실장님, 한 분은 누구신지 모르겠어요. 술값 결제 부탁드립니다. 주대 150, 아가씨 1은 100, 아가씨 2, 3은 각각 60, 연주 10, 밴드 30, 아가씨 1은 2차비 포함이야? 맞아요. 뭐 매번이 이런 식이었던 것입니다. 법정에서는 성남에 있는 룸사롱 지중해란 곳도 등장합니다. 지중해의 마담이 증인으로 출석하게 되는데 자기가 근무하는 동안 정진상, 유동규, 김용 세 사람이 자주 왔다고 증언을 했습니다. 정진상은 이 술집에 애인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자주 들락거렸다는 것입니다. 정진상은 이 술집에서 심지어 자신의 신체 부위를 핸드폰으로 찍어서 돌려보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지저분하게 놀았던 것이죠. 자기들끼리 먹어도 술값은 유동규 본부장에게 와서 계산하라고 하는 경우가 태반이었다고 합니다. 민주당에서 지귀연 판사에게 룸사롱에서 여자와 술을 마셨느니 어쨌느니 아무 증거도 없이 떠들고 있는데 진짜 지저분하게 놀았던 사람은 이재명 패밀리들이었던 것입니다. 대장동 일당의 재판에서 나오는 술집이 강남의 체린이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성남의 지중해, 그리고 또 세 번째로 나타나는 곳이 이제 분당에 있는 시로코입니다. 시로코에서도 술값은 거의 유동규가 감당했다고 합니다. 무슨 깡패 집단도 아니고 술은 자기들이 먹고 나갈 때 계산은 다른 사람한테 뒤집어 씌우고 이재명 인정한 측근들은 그렇게 살아왔던 것입니다. 아까 이상휘 의원은 시로코의 종업원이라고 그랬는데 백광현 씨는 법정의 증인으로 나타난 사람이 시로코의 남자 사장이라고 했습니다. 아마 백광현 씨의 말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로코의 남자 사장은 법정에서 검사가 거기 혹시 이재명 시장도 온 적이 있습니까? 라고 질문하니까 예, 오셨습니다. 라고 답변했습니다. 그리고 또 검사가 알겠습니다. 라면서 넘어가려는데 깜짝 놀란 변호인들이 어떻게든 덮어보려고 낮에 점심 장사도 하신 적이 있던데 이재명 시장이 낮에 왔던 게 점심 먹으러 왔던 게 아니냐 이렇게 물으니까 그 사장이 아니요, 저녁에 와서 술 드셨습니다. 라고 또 답변을 했습니다. 낮에 잠깐 영업을 했던 적도 있긴 있는데 정말로 잠깐의 기간 동안만 낮 장사를 했고 이재명은 분명히 저녁에 왔다는 것입니다. 또 변호인단이 증인의 가게는 소위 말하는 여성 도우미는 없죠? 이렇게 물었는데 그 사장이 아니요, 저희는 일종으로 도우미를 쓸 수 있습니다 라고도 말했습니다. 이재명이 성남시장으로 재직할 동안 시로코라는 여성 접대부가 있는 유흥주점에 들렀던 것은 법정 증언을 통해서 확인된 것입니다. 이제 이재명 후보가 입장을 밝혀야 됩니다. 간단합니다. 시로코란 불법 유흥업소 형태의 술집에 갔는지 안 갔는지, 또 갔다면 누구랑 뭐 때문에 갔는지, 돈은 누가 냈는지 이 부분만 밝히면 됩니다. 분명하게 밝히지 않으면 시로코가 대장동 일당이 자주 드나들었던 곳이라고 하니까 사람들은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과 대장동 일당을 엮어서 생각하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